과녁에 한 발이라도 맞으면 통과다. 단, 너희가 쏜 화살은 날 피하거나 날 뚫어야 할 것이다. 발사! 전원 불통이면 오늘 집에 못 간다. 다음 발사!
나 진짜 심장 멎는 줄. 저 정도로? 니네가 못 봤구나. 이름하여 갓병연. 나 봤어요. 세자저하랑 잠행 나가실 때 삿갓을 떡하니 쓰고 어찌나 멋있는지. 그렇지. 갓을 썼을 때 제일 멋있다요. 갓병연.
이상해. 가만 보면 너는 꼭 네가 돋보이는 쪽으로 훈련을 구성하는 버릇이 있어. 갓 비영현.
오해십니다, 저하.
좋아, 좋아. 만났어. 어? 와, 좋아.